너 동영상 소비자야. 확고한 날 동영상밖에 안 찍냐?
아니, 나 유튜버니까. 여긴 뭐야? 여기 가는 사람 되게 많네? 맛이 어때요?
짭짤한데 짭짤한 버터 맛밖에 안 나는데? 근데 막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그치? 못 먹을 정도는 아니지.
약간 버터인데? 짠맛 나는 버터?
응. 한약 맛도 좀 나지 않아?
한약 맛이 나는. 근데 약간 뭐라 하지 이걸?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지.
냄새는 또 안 나.
냄새가 안 난다고? 이걸로 맡아봐.
어, 나네.
She's pretty, isn't she? A lot of people.
세븐이 많아. 세븐일레븐은 전 세계 어딜 가도 많아. 일단. 우리나라 잘생긴 남자도 좋지만 선영이는 잘생긴 남자가 좋니? 착한 남자가 좋니?
아, 나 유튜브 찍어야 되는데 왜 우리는 안 해주는 거야?
꽉 차서 가래.
아.
어?
어머, 저기 구름이 너무 이쁘잖아.
여기가 사진 스팟이니까.
아, 정말.
줄 서야 돼.
아니, 너무 무서운데.
이야.
너무 무섭다.
지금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살짝 무서워.
아, 바람이 많이 불면 안 좋아? 우와, 우와. 우와. 호주의 일진짱! 호주의 일진짱의 모습을 봐라.
장난 아니네.
라즈베리 감사.
감사합니다.
ありがと
아, 뭐가 no salt지? 이게 no salt인가?
う.
이게
이게 no salt인가?
먹어보면 되지 않을까?
어, 이게 no salt인가? 찍었어, 찍었어.
왜 코알라가 이거 왔다 갔다 한다고.
찍은 거 같아.
그치, 기다려.
고래 하나 이렇게 딱 튀어나와주면은 진짜 와.
일단 여기 아니고. 딱 여기서 꺾어지는 이 부분에서 진짜 좀 멋있거든.
좋았어.
여기 아닌 것 같다. 여기 맞나? 바로 여기야. 딱 보니까. 캬, 여기야.
우와.
이렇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친 새끼네. 어, sorry. 줄 미쳤다. 저거 다 줄이야.
좀 계란 노른자 맛나.
음.
그지?
그거랑
고구마?
약간 로제 소스 같은.
신기하다.
와, 사람 많아.
But I don't know what which one you
아,
You can put here. I can show you.
존,
오징어 게임 같다. 빨간
어? 진짜.
그 포즈만 잡고 있어.